우리 원형뜨기에서 짧은뜨기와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한번 해볼게요. 도, 도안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볼게요. 먼저 원형으로 뜰 때는 우리 평면과 다르게 가운데에 동그라미를 먼저 그리고 시작을 하죠. 우리 링고리라고 불러주는 부분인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여섯 코를 뜬다 했을 때 이 원을 중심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을 떠주게 되죠. 자, 우리 원형뜨기는 말 그대로 우리 동그란 모양을 떠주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에서 점을 하나 찍어줘요. 자, 우리 빼뜨기라고 부르는 이 부분으로 마감을 해서 원형을 만들어 주고요. 자, 이 단으로 올라갈 건데 이 단 올라갈 때 역시 마찬가지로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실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우리 원형으로 늘어나는 코를 지금 표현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한 코에 두 코씩 늘려서 동그라미를 늘려줄 거예요. 자, 늘려주는 코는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볼게요. X자 모양의 짧은뜨기에 밑에 부분에 V자 부분이 하나 들어가요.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, 한 코에 두 코씩 뜨라는 말이 되겠죠. 자, 마찬가지로 이렇게 각 코에 두 코씩 늘려 뜨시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이 단도 마무리를 한번 해주기 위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면 돼요. 우리 원형뜨기에서 짧은뜨기, 짧은뜨기, 두 코 늘려뜨기 어떻게 뜨는지 한번 손동작 볼게요. 실을 가운데 손가락에 두 번 감아서 잡아주시고요. 바늘을 두 번 감은 실 안에 넣어주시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뒤에 실을 끌어와서 한 번 더 고리를 만들어 줬어요. 자, 우리 도안 아까 그렸을 때 처음 기둥을 세워준 부분이 있었죠? 자, 이 부분이 지금 기둥이 되는 부분이에요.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 여섯 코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지금 손가락에 감아준 우리 링 부분에다가 그대로 넣고 떴어요. 그 상태에서 한번 빼볼게요. 지금 완전한 동그라미 모양이 안 돼 있죠? 자, 이 상태에서 모아주는 작업을 해줄 건데요. 우리 실을, 남아있는 실을 한번 볼게요. 자, 앞에, 뒤에, 그리고 이렇게 실 세 군데가 지금 보여지죠? 이 상태에서 실 두 가닥 중에 뒤에 실을 먼저 당기시는 거예요. 우리 초보자분들 잘 모르실 경우에는 남아있는 실을 살짝 당겨보시면 움직이는 실이 있어요. 자, 이 뒤에 실이 움직이죠? 움직이는 실을 당겨서 모아주시고요. 자, 남아있는 실로 당겨서 모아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돼서 지금 우리 일 단 짧은뜨기 여섯 코를 뜬 건데요. 우리 마지막 부분에 완벽하게 동그랗게 만들어줬던 부분 있었죠? 우리 빼뜨기 부분. 자, 우리 첫 코에 해당되는 부분에 넣어서 마무리를 해줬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 단으로 올라갔을 때 기둥을 한번 세워주시고요. 자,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, 같은 위치에 한 번 더 넣어서 짧은뜨기. 지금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하시는 거예요. 두 번째 코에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한 번, 넣었던 부분에 한 번 더 넣어서 짧은뜨기 두 코 늘려뜨기. 자, 세 번째도 마찬가지. 자, 우리 네 번째도 두 번씩 짧은뜨기를 넣어서 원형을 늘려줘서 뜨고 있어요. 다섯 번째, 여섯 번째. 자, 우리 이 단을 지금 다 떴는데요. 우리 첫 번째 코 전에 보면 살짝 작은, 어, 코는 아닌 작은 이렇게 눕혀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우리 두 번째 올라갈 때 기둥코 세웠던 부분이에요. 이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서 완성. 자, 우리 원형에서 짧은뜨기, 그리고 이 단으로 올라갔을 때 조금 더 늘어나기 위한 짧은뜨기 두 코뜨기를 떠봤어요.